봅시다. 자, 이거는 적분하는 게 문제겠지? 그래서 질문한 거겠지? 아하, 네, 한번 봅시다. 자, 이거는 일단은 f prime x를 뭐로 바꿀 거냐면 탄젠트 분의 1이 코탄젠트니까 탄젠트 제곱분의 1 플러스 탄젠트 4승분의 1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럼 얘를 통분하게 되면 탄젠트 4승분의 탄젠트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바뀌겠네요. 그러면 탄젠트 제곱 플러스 1이다? 그럼 뭐 생각해야 되지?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 여기서 양변에 c제곱을 나누면 얘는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1은 시컨트 제곱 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얘는 시컨트 제곱 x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됐습니까? <clears throat> 네, 그러면 우리는 integral fx가 integral 탄젠트 4승 x 분의 시컨트 제곱 x가 될 거고, 탄젠트를 미분한 게 시컨트 제곱이잖아. 그러면 그 생각을 가지고 탄젠트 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럼 얘를 미분한다. 그럼 시컨트 제곱 x는 dx분의 dt요. 그래서 dx는 시컨트 제곱 x분의 1 dt가 될 거고, 얘는 그러면 t 4승분의 시컨트 제곱 x 곱하기 시컨트 제곱 x분의 1 dt. 그러면 t 4승분의 1만 남겠네. 그러면 얘는 t 마이너스 4승 dt를 해놓고 차수 먼저 올리고 역수 앞에 t 나간다. 그럼 마이너스 3분의 1 t 3승분의 1 플러스 c가 이렇게 되겠네요. 됐나? 이게 fx가 된다라는 거야가 아니라 다시 돌려줘야 되겠지? Fx 따라서 fx는 다시 돌려주면 마이너스 3에다가 탄젠트 3승 x분의 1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바뀌겠습니다. 그러면 함수관계 주어졌겠죠? F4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c고 그게 마이너스 3분의 1이에요. 그럼 c는 0이에요. 따라서 fx는 이걸로 확정이에요. 그럼 얘는 6분의 파이 대입하랬으니까 f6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3분의 탄젠트 6분의 파이는 3분의 루트 3입니다. 루트 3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얘는 3 루트 3분의 1이 되겠죠. 세제곱하면은. 그래서 분모 분자에 루트 3을 곱하면 이런 식으로 답은 마이너스 루트 3이 되겠다라고 확정 짓고 넘어가시면 되겠죠.